저는 여러분께 반영구화장 중에서도 최고의 퀄리티를 자랑하는 오래 지속되어지는 디바라인의 반영구화장 기술을 알려드리기 위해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반영구화장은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예술과 과학이 결합된 분야로 이를 제대로 익히기 위해서는 실습과 실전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기본 개념과 이론을 이해하는 것이 전문가로 성장하는 첫걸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이러한 기본 이론을 함께 배우며 단계별로 실력을 쌓아가는 과정을 통해 여러분 모두가 반영구화장 전문 기술을 습득하고 전문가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돕고자 합니다. 앞으로 열정과 최선을 다해 여러분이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함께 멋진 여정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제1강 문신, 메이크업, 반영구화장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반영구화장을 처음 접하는 여러분이 뷰티와 예술의 세계를 이해하는 데 첫걸음을 내딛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그 첫 번째로 문신의 역사와 문화적 의미를 살펴보겠습니다. 문신은 인류의 가장 오래된 예술 형태 중 하나로 그 기원은 약 BC 4000년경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최초의 문신은 이집트에서 발견된 점토 조각상의 얼굴에서 확인되었으며 이는 당시 여인의 몸에 새겨진 문신을 그대로 복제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후 문신은 다양한 문화권에서 독특한 방식으로 발전되었고 다음 내용 등을 참고하였습니다. 러시아 쿠르간 고분에서는 약 BC 2400년경 동물 형상의 문신이 새겨진 미라가 발견되었습니다. 일본 문신의 기록은 297년에 시작되었으며 17세기에는 범죄자와 불황아를 나타내는 표시로 사용되었습니다. 이후 대중문화와 결합하여 예술적 타투로 발전했습니다. 폴리네시아와 사모아 이 지역의 문신은 영적 능력과 생명력을 상징하며 정교하고 복잡한 예술로 평가받았습니다. 이들은 타타우라는 전통을 통해 문신을 새기며 문화적 헌신과 인내를 찬미했습니다. 문신은 시간이 지나면서 기술적 발전을 이루었고 19세기 말에는 전문 문신 기계가 발명되어 시술 시간이 단축되었습니다. 오늘날 문신은 단순한 몸의 장식이 아닌 개인의 정체성과 예술적 표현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다음은 메이크업의 역사와 진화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메이크업은 인류의 역사에서 아름다움과 건강을 표현하는 중요한 수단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이집트 BC 3000년경 연고 항아리의 발견으로 남녀 모두가 피부 보습제를 사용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여성들은 금속 성분인 코울을 사용해 눈꺼풀과 속눈썹을 강조했습니다. 유럽 중세시대 흑사병이 돌던 시기에 건강한 이미지를 전달하기 위해 메이크업이 사용되었습니다. 14세기에서 15세기에는 납과 페인트로 얼굴을 밝게 했습니다. 18세기 프랑스 빅토리아 시대에는 창백한 안색이 부의 상징으로 여겨졌으며 납과 수은으로 만든 피부 탈색제가 사용되었습니다. 20세기 현대 메이크업에 들어서면서 다양한 제품과 기술이 등장하며 개성과 특성을 살린 화장으로 변화했습니다. 이제 메이크업은 단순히 외모를 꾸미는 것을 넘어 개인의 개성과 자신감을 표현하는 도구로 자리 잡았습니다. 반영구 화장은 뷰티 분야의 꽃이라 할 수 있으며 예술, 기술, 과학이 결합된 종합적인 형태입니다. 이는 눈썹, 아이라인, 입술, 헤어라인 등 얼굴의 표피에 색을 입혀 아름다움을 부각시키고 오랜 시간 유지되도록 합니다. 다음은 반영구 화장의 핵심 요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피부 표피 구조와 치료에 대한 지식과 색에 대한 지식, 그리고 기술자의 숙련도와 경험 등의 복합적인 관련 지식을 필요로 합니다. 또한 고객의 피부 상태에 따른 맞춤형 접근법 등을 필요로 하는 복합예술의 한 분야입니다. 반영구 화장은 기술자의 전문성과 장비 숙달도에 따라 결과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시술이 아니라 예술적 감각과 과학적 접근이 필요한 분야입니다. 마지막으로 반영구 화장의 성장 가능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시간 절약과 디자인의 매력으로 젊은 세대에게 인기를 끌며 나이가 들면서 흐릿해진 부분을 또렷하게 복원하여 매력을 부각시켜줍니다. 또한 다양한 뷰티 분야와 취업의 기회로 연결 가능합니다. 반영구 화장은 고객의 얼굴에 이루어지는 예술행위로 기술자의 숙련된 손길과 열정이 필요합니다. 앞으로의 강의와 영상을 통해 여러분은 이 분야에서 전문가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될 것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